오늘은 시월달 어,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시월달이면은 이제 무술달이라고 합니다. 어, 절기로는 한로라고 있죠. 뭐 한로라는 것은 뭐 찬 이슬이 내린다, 뭐 그런 뜻으로 선선해지고, 뭐 시골 같은 데는 곡식을 거둬서 예, 창고에 넣는 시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갑목일간은 예, 무술달이면 이제 편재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가 왕한 달이 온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시기적으로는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갑목일간에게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위치나 뭐 그런 곳에서 이제 권한이나 권리가 이제 상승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오행으로는 뭐 목국토 하는 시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주어진 환경과 시간에서 어 자신을 더욱 매질해서 개발을 하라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보다 나은 예, 실력을 요구받는다 하는 달이죠. 그래서 이제 만약 천간에 갑갑이 있는 사주들은 예, 성씨에서는 임씨나 박씨와의 관계는 안 좋기 때문에 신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간혹 이제 땅이나 부동산 투자에서는 시기적으로는 조금 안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기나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는 것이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허위문서, 뭐 계약자 하는 계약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꼼꼼하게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집수리 하실 사람들은 뭐 집수리는 길하다. 그리고 약간 이제 변동수가 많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미뤄두었던 공부를 에, 놀고 시간을 뺏는 그런 곳에 어, 치중하는 것보다는 에, 공부에 전념을 해서 내년에 좋은 운세가 오기 때문에 꼭 합격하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연애운은 매우 길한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행 같은데 가면은 이제 남녀들, 파트너들은 에, 사이가 더 가까워지고 에, 연애운은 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여행으로 인한 에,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는 어쩔 수 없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을목일간에게는 이제 정재, 정재라고 합니다. 정재달이라고 하죠. 여기 이제 칠판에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을목일간은 무술달, 양력 시월이 되면 재물로는 매우 길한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금전 회전이 잘 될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직원이나 아랫사람들이 잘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적으로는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늘어나고 신규 사업이나 이런 확장 같은 거 또는 뭐 금전 거래는 활발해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방 안에 머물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은 예, 성실한 과정을 좀 겪어라. 그래서 세상 밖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뭐 돗자리를 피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선점할 수 있고 인기를 끌 수 있고 관리 등의 책무를 맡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업을 하거나 뭐 아랫사람을 두는 사람들, 그리고 손님 상대를 하는 사람들은 예, 손님이 많이 늘어나고 학생 수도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나 이제 을목일간이 인묘진을 갖추지 못하는 이제 근약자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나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 안에만 있지 말고, 예, 밖에 나가서 무엇인가 더 자신을 위해서 노력을 어, 하라는 달입니다. 그래서 가정에 이제 가정이 있는 사람들은 가정에 충실해야 되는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더욱 알리고 홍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홍보, 상담, 뭐 어떤 시스템이나 매뉴얼대로 부족한 사람들은 예, 그런 방식으로 예, 운을 맞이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천간에 수가 있는 사람들은 예, 갈등이나 번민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끌어줄 만한 사람이나 멘토들을 만나서 예, 뭐 어디 여행을 가거나 수다를 떨거나 도움을 받는 예, 그런 멘토들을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무슨 돈 관계, 뭐 동업 관계나 이런 관계에서는 박씨들하고는 예, 항상 예, 신중하게 뭐 거래 관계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예, 일단 젊은 사람들 연애운은 여행을 다니면서 매우 길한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애정사에서는 뭐 크게 나쁘거나 또는 뭐 배신 배반은 크게 일어나지 않는 해라고 하고요. 그러나 을목일간이 올해는 이제 편관 운세가 왔기 때문에 예, 인묘진이 없는 사람들은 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근면 성실함을 예, 그런 것에서 이제 잘 해야 되는데 예, 나약한 모습을 보일 우려가 있습니다. 하여튼 젊은 사람들은 여행을 길하다. 그래서 서로 간에 사랑이 더욱 돈독해지는 시기라고 봅니다. 세 번째 병화일간에게는 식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능력을 펼칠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을 추진하면 좋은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귀인의 도움이 있고요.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노는 사람이 있으면 서류 접수할 일, 뭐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약장, 직장 변화 운세가 있고요. 그리고 경영 분야, 경영자 능력자들은 에, 그런 운영 자리나 지점장 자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경력자, 우대 자리 이런 곳에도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합격이나 당선, 추대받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쁜 달은 아니기 때문에 예, 자신을 예, 능력을 펼칠 만한 그런 환경을 만나고 멘토로 사장 뭐 이런 사람들 만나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매매건이 있으면 잘 팔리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 없는 사람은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남을 위해서 많은 희생과 봉사를 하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갑목이 천간에 있으면 나를 보호해줄 사람을 만나게 되고요. 을목이면 내가 대인관계를 잘 해야 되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경금이 있으신 분들은 큰 결과를 얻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수가 있으면 사람을 대할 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해주어라 하는 달이고요. 예, 무토가 천간에 있으면 새로운 목적이 생기기 때문에 예, 뭐 노는 자는 일하는 자리가 반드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입찰 인허가 허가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좋은 예, 시기가 왔기 때문에 예, 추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연애운은 예, 상대를 위해서 희생 봉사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받기보다는 조금은 주고 나누어주는 배려해야 하는 그런 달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 이제 정화일간은 왕한 상관이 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제 필설지화를 조심하라고 그러죠. 말과 글이 조심해라. 그래서 이제 구설수, 그리고 이제 정신적으로 힘듦, 불복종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래서 입이 재앙이 될 수 있는 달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주장대로만 하지 말고 타인의 입장도 고려해 주어야 하는 달이다라고 보고요. 만약에 이제 천간에 갑목이 있는 사람들은 실력을 더 축적하라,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식 업그레이드를 더 해야 된다, 그런 달입니다. 자기가 미진한 부분은 더 보충을 하면서 어, 추진해 나가면 되고요. 그리고 지적 재산권 확보를 해야 되는 사람들, 그리고 기술 특허, 특허 같은 거 확보를 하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자는 계약 조건을 가진 투자자나 후원자를 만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위를 잘 살펴보시면 반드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여건을 잘 활용을 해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은 이번 달은 아부도 좀 필요하다. 그리고 알랑방구도 좀 껴가지고 타인의 마음에 조금 들게 이렇게 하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화일간은 시월에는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너무 자기가 너무 어떤 미래를 보고 너무 추진하다 보면 쓸데없이 고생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연애운은 나의 지나친 행동이나 언사가 타인과 멀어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말 조심하고 배려를 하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무토일간이 이제 시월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견달을 맞이하기 때문에 점점 내가 상대를 보호할 일, 보호할 일이 뭐 늘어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 효과에 대한 시장 조상, 조사 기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컨택이나 제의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과거의 사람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손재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애운은 꼬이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양다리 걸치거나 이런 뭐 사람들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미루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하고요. 여섯 번째 기토일간은 겁재달이 왔습니다. 일단 기토일간은 양력 시월이 보호막을 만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든든한 백이나 후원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상대와의 관계, 그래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동업이나 협업자를 잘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공동 참여, 용역 참여, 뭐 공동 개발에 유리한 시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 이동수도 있고요. 예, 자기를 구해줄 사람을 만나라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장소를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는 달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기토일간은 양력 시월이 오면 가정에 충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나 뭐 지적 재산권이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특허 실용신안이라든가 뭐 음식을 하는 사람들은 나만의 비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아이템이나 지적 자산권을 팔아먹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겁재달이긴 하여도 누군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주위를 잘 살펴보시면 큰 재물도 따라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토가 시월에 오면 자기 문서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타인과의 계약 관계는 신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자식이 있는 사람들은 자식 근심이 생기는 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사기, 도난, 실물수 이런 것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일단 연애운은 어장 관리를 잘해야 한다 하는 그런 달이 왔고요. 일곱 번째는 경금일간입니다. 이제 편의달이죠. 일단 경금일간이 시월에 오면 때를 기다리지 말고 자신이 노력을 해서 얻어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단 전혀 새로운 분야에 손을 대면 실패하고 손재수도 따라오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일단 가을 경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개성을 살려가지고 혁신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외 협상력, 교류를 해서 실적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을 내기 위한 운영권도 따오면 더 좋고요. 그래서 나태함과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야, 벗어나야 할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태함에서 벗어나면 타인에게 도움을 받고 어려운 문제가 잘 해결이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의도 받을, 받을 수 있고 수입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도 추가를 해라 하는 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임신한 사람들은 낙태나 유산을 조심해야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애 오는 상대가 배려해 줍니다. 그렇다고 상대를 함부로 믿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신금일간은 정인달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가치가 침체되는 시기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방법론으로 돌파구를 찾아봐라 하는 달에 왔고요. 그리고 만약에 천간에 비겁이라는 경신금이 있으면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더욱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지식을 크게 활용하는 시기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에 맞게 지식이나 상품을 재구성해서 세상에 내놓을 필요가 있는 그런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면목이 없어도 가족 간의 이웃 간의 소통을 잘해봐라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이나 지친 영혼의 침체의 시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달이 왔고요. 그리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은 구명줄이 나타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서운에는 매우 길한 달이고요. 그리고 이제 연애운에서는 기다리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예, 보여야 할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뭐 배필을 만날 사람들은 좋은 배필을 만나는 예, 그런 달이 왔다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임수일간은 편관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각종 제한 조치가 들어오고요. 제재를 당할 수 있는 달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외부 상황에 대한 새로운 현실 적응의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일을 추진하는 것보다는 허락도 받고, 예, 유익한 것을 취급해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불안하고 초조함에 그런 초조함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수일간들은 시월 무술달이 왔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 현재 즉시 일을 처리하고 해야지 미루면 손해입니다. 그리고 나이 먹은 사람들은 조직 관리나 경영할 경영 역할을 요구받는 달이라고 하고요. 천간에 이제 갑목이 있으면 교육이나 전수, 뭐 후학양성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사업에 관한 시장에 대한 파급 효과를 인정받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동수가 많아지는 달이고요. 건강관리 이런 거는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스크 해결 못한 사람들은 리스크 방어 안 한 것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움에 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재수도 들어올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타인과의 마찰은 예, 조심을 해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애운은 상대가 힘들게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그러운 마음이 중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열 번째는 계수일간은 정관이 들어옵니다. 양력 시월에. 그래서 이제 참여 의식을 보여가지고 어, 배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예, 배우고 익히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설득력이나 활용에 쓰일 프로그램을 예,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운은 길하고, 예, 여자는 남자운도 길한 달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에 있어서는 부담되는 일을 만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에게 상대가 나를 평가가 내려지는 달이라고 다 하죠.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건강이나 금전 조심 같은 것은 조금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재물적으로는 나쁜 달은 아닙니다. 그래서 재물이 모아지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부부금실이 좋아진다. 예, 뭐 멀어졌던 사람은 가까워지는 시기, 연락이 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어, 상대를 받아주는 마음이 필요하겠죠. 어, 후회하면서 진짜 연락 오니까 또 튕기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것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연애운에서는 양다리 운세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본인이 양다리라면 자기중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상대가 뭐 밤늦게 전화를 안 받는다든가 이러면은 예, 뭔가 양다리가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너무 어, 가깝게 자기 막 정을 다 주는 것까지는 조금은 조심을 해라 하는 그런 달입니다. 일단 오늘은 에, 칠판에 쓰지 않고 일단 음, 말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은 무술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이제 일간은 이제 정화일간들이죠. 정화일간들은 항상 필설지와 뭐 그런 것들만 조금 조심하면은 괜찮고요. 뭐 기지, 갑목이나 경금이 있는 사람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기토일간들은 이제 겁재가 와 있기 때문에 일단 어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인지 아닌지 또는 상대와의 관계에서 이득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잘 처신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잘 봐라 하는 달이 기토일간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양력 시월 무술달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